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다음 주 공모주 일정은 다음과 같은데 청약은 스팩만 4건이 있고 상장 3건이 있습니다. 최근 스팩들이 그래도 상장일에 큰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괜찮은 가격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우선 이게 완전 가라앉을 때까지는 청약을 참가해봐야 할 듯합니다. 시장도 지금 아직까지는 테마주 위주로 흘러가는 중이라 그게 지속된다면 스팩에도 여전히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각 스팩들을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 우선 한국 제12호 스팩입니다. 모집 규모는 80억으로 그래도 좀 가벼운 편에 속하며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100만 주입니다. 스팩의 사실 수요예측은 큰 의미가 없긴 한데 기관 투자자 경쟁률 828대 1을 기록했고 발기인은 링크 인베스트먼트이며 반환 예정 금액은 2185원으로 이자율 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이후 예치에 따라 반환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은데 일반 등급의 경우 15,000주로 3천만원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단위는 다음과 같고 한국투자증권은 청약일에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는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가 2,000원, 최소 청약 수수는 50주로 10만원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같은 날 진행하는 대신밸런스 제15호 스팩을 살펴보면 모집 규모는 130억으로 규모가 좀 있는 편입니다. 일반 투자자 배정 물량은 162만 5천 주가 되겠고 기관 투자자 경쟁률은 657대 1을 기록했습니다. 발기인은 M&A 인베스트먼트와 MTI가 대부분 지분을 차지하고 있고 반환 예정 금액은 2,091원으로 이자율 1.5%입니다. 이번 청약의 청약 한도에는 등급 구분 없이 모두 16만 2,500주까지 청약이 가능하며 3억 2,500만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단위는 다음과 같고 대신증권은 청약 초일 전일까지 개설된 계좌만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가 2,000원, 최소 청약 수수는 10주로 2만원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안타 제11호 스팩입니다. 청약 규모는 100억 원으로 딱 보통 정도 수준으로 일반 투자자 배정 물량은 125만 주입니다. 유안타 스팩의 수예측은 월요일에 나오겠으며 발기인은 메디치 인베스트먼트입니다. 반환 예정 금액은 2,217원으로 이자율 3.5%로 되어 있으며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등급은 일반 B등급으로 6천만원까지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단위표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유안타증권은 청약 초일 전일까지 개설된 계좌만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가 3,000원, 최소 청약 수수는 10주로 2만원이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신밸런스 제16호 스팩입니다. 사실 15호와 거의 똑같은 조건입니다. 130억의 모집 규모와 162만 5천 주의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으로 발기인은 키베스트입니다. 나머지 조건은 15호와 모두 같이 반환 예정은 2,091원으로 이자율 1.5%이며 이번 청약의 청약 한도는 등급 구분 없이 모두 16만 2,500주까지 청약이 가능하여 3억 2,500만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단위는 다음과 같고 대신증권은 청약 초일 전일까지 개설된 계좌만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가 2,000원, 최소 청약 수수료는 10주로 2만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스팩 4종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청약 일정 중에 유안타 스팩이 중간에 끼어 있어 비례 금액을 쓰기에는 가장 불리한 조건이며 한국 스팩이나 대신 스팩의 금액을 쓰고 대신 16호로 자금이 가는 게 가장 나을 텐데 대신 16호는 환불일이 4일이라는 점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각 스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상장일이 분산되어 있어서 수급 분산에 대한 우려는 덜어도 되긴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상장일 상승만 본다면 그래도 가벼운 한국 스팩이 유리해 보이며 다음으로는 유안타 스팩입니다만 이 중에서 대신 15호 스팩이 가장 먼저 상장을 하게 되기에 우선 먼저 관심을 받게 되고 이후 별 반응이 없다면 상승에는 대신 15호 스팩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상장일에 반응이 없다면 이후 합병이 어떻게 되는지도 고려해야 하는데 각 증권사별 합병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신증권이 가장 많이 상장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거래 중인 종목을 제외하고서는 합병률이 84.62%로 매우 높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안타증권이 66.67%이며 한국투자증권은 상폐된 게 5개나 됩니다. 그리고 현재 거래 중인 게 얼마나 있는지도 보셔야 하는데 한투는 현재 심사 중인 한국 제11호 스팩까지 제외하면 거래 중인 종목이 없어서 바로 다음 대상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에 반해 유안타는 거래 중인 게 4개나 되기에 이번 상장하게 되는 스팩은 아무래도 순번이 좀 밀리겠죠. 대신증권이 은근 스팩에서 강자이기에 대신 스팩은 상장일에 별 반응이 없더라도 장기로 가져가 볼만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음 주 청약하는 스팩들에 대해 살펴보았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우선 수수료 손실이 날 수는 있어도 어디서 어떻게 튈지 모르기 때문에 다 청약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1순위는 가장 먼저 상장하는 대신 밸런스 제15호 스팩입니다. 가벼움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먼저 상장하는 이점이 더 클 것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장기로도 부담이 없을 것 같은 점도 있고요. 잘 고려하셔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각 스팩의 청약일에 경쟁률 방송을 제공해드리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8월 19일 토요일 밤 9시에 셋째 주 공모주 정리와 넷째 주 스팩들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는 라이브가 예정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오셔서 질문하셔도 좋겠습니다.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